친구들 안녕하세요. 네, 다들 패키지 받으셨을까요? 오늘은 전도사님과 함께 성막 만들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성막 만들기 다들 떼셨을까요? 이 박스에 보면은 위 아래에 테이프가 붙여져 있어요. 그걸 뜯고 박스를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맨 아래에 보면은 성막 만들기가 있어요. 여기 안에 내용 보면은 바닥 조립, 성소 조립, 성막들 조립하기로 나눠져 있거든요. 짜잔! 이렇게 4개는 성막 바닥 만들기예요. 보이나요? 동물들과 제사장들과 보이나요? 네, 그리고 이 받침대 이 옆에 이렇게 이거는 성막 테두리를 둘러줄 거고요. 이거는 성막 뜰을 장식할 거예요. 네, 이거는 성소를 조립할 거예요. 네, 여기에는 지성소에 들어갈 물건들이 이 안에 있습니다. 그럼 우리 친구들 이거를 뜯을 건데 정말 쉬워요. 따다닥 따다닥 따닥 이런 식으로 뜯어주면 돼요. 부모님들과 함께, 동생, 가족들과 함께 이런 식으로 뜯어주세요. 그리고 뜯을 때 필요한 물건이 있어요. 볼펜이 있으면 이 안에 있는 퍼즐들도 아주 쉽게 뜯을 수 있어요. 지금부터 우리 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런 밑에 받침을 뚫어줄 때는 볼펜 같은 걸 이렇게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꾹꾹 눌러주면 아주 쉽게 밑에 받침을 뜯을 수가 있습니다. 짜잔! 친구들 다들 다 뜯었을까요? 그러면 우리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밑에 이렇게 구멍 숭숭 나는 거 이 세 개는 성막 받침대가 될 거예요. 놔두고 옆에다가 이거는 성소를 덮는 지붕이 될 거예요. 이것들은 성막을 이제 둘러줄 옆에 울타리가 될 거예요. 여기에 씌워주고, 네, 이거는 이제 성소를 꾸며줄 거예요.
전도사님처럼 이런 식으로 같은 모양끼리 정리해 놓으면은 조금 이따 만들기가 정말 편해요. 양은 또 양끼리 이렇게 모아주고요. 에봇 입은 제사장은 제사장들끼리 모아주세요. 그럼 훨씬 더 우리가 만들기가 편할 거예요. 다 나눴으면 지금부터 전도사님과 함께 성막 만들기를 할 건데요. 정말 쉬워요. 이렇게 보시면 밑에가 11, 12, 13이 보여요. 이걸 내 앞으로 놓고 이렇게 될 거예요. 그쵸? 이 세 개가 보이면 이게 성전의 입구가 될 거예요. 정말 쉽게 이 밑에 보면은 번호가 다 적혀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밑에 테두리 보면은 번호가 다 적혀 있어요. 이 안에 이걸 맞춰주면 됩니다. 그럼 여기에 17, 16, 15라 적혀 있으니까 찾아보도록 할게요. 전도사님은 이렇게 모아놓기 때문에 금방 찾을 수가 있습니다. 15, 16, 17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19, 18은 옆으로 꺾여 있기 때문에 여기에 꺾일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. 그럼 친구들 꺾어주시면 되세요. 이런 식으로 꺾어주세요. 그럼 18, 10 끝까지 쭉 밀어주세요. 그래야지 빠지지 않아요. 그럼 그 옆에 14 또 이런 식으로 연결해주세요. 짜잔! 이렇게 성막의 옆에 울타리가 다 완성됐습니다. 친구들 이런 식으로 이 안에를 번호와 함께 채워주시면 돼요. 그럼 우리 지금부터 성막 만들기 시작할게요. 뿅뿅뿅! 짜잔! 번호에 다 맞춰서 이렇게 이 안에가 가득 완성됐습니다. 번호에 잘 맞춰서 다 꽂았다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성막 만들기입니다. 지금부터 전도사님이 하나하나 한 개씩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.
이 전체를 우리는 성막이라 할 거예요. 그리고 여기가 성소, 그리고 여기는 성막들이라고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요. 성막, 성소, 성막들이라고 표현할게요. 우선 그러면은 우리가 성소에 있는 게 뭔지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성소는 지성소와 성소로 나눠지게 돼요. 짜잔, 우리 친구들 이거 막대기 3개 세운 거 보이세요? 이 막대기 3개? 이거를 이제 휘장이라고 하는 거예요. 이 휘장으로 통해서 나눠지게 돼요. 성소와 지성소로 나눠지게 돼요. 이거는 이 안에 있는 건 언약궤라는 게 있습니다. 만나가 담은 항아리, 아론의 쌍난 지팡이, 모세가 하나님께 받은 돌판, 이렇게 지성소에 있습니다. 이거는 떡상이에요. 떡상은 총 12개로 되어 있어요. 왜 12개일까? 12지파를 상징하기 때문에 떡상의 떡은 12개고 6개씩 6개씩 놓아져 있습니다. 이거는 금촛대. 금촛대는 총 가운데 중심으로 3개, 3개로 나눠져서 7개의 모양의 촛대를 가지고 있어요. 이게 향단. 향단은 매일 아침, 저녁 두 번으로 제사장이 불을 피우는 단이에요. 이게 향단입니다. 짜잔! 이거는 성소의 지붕이에요. 지금은 우리는 이렇게 하나로 보이겠지만 그 당시 성소의 지붕은 4겹으로 이루어졌다고 해요. 첫 번째는 고운 베실로 짠 세마포 덮개예요. 세마포 덮개는 악의 권세를 물리친 그리스도 예수를 상징하고요. 두 번째는 염소털로 짠 덮개예요. 그거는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해졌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. 세 번째는 붉게 물들인 숫양의 가죽이에요. 그것은 우리 죄 때문에 온몸에 피로 물들이신 예수님을 뜻하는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에 수달의 가죽으로 덮었다고 해요. 지금은 우리가 봤을 땐 한 개지만 그때는 총 4개의 덮개로 덮어져 있었습니다. 친구들 보여요? 이제 여기에 물두멍이 보일 거예요. 이 물두멍은 이 안으로, 성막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제사장이 몸을 깨끗하게 씻고 들어갈 수 있는 역할을 해주는 게 이 물두멍이에요. 이 뜰은 그냥 하나님께 제사를 지낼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게 성막뜰이에요. 이 성막뜰에서 양도 잡고 염소도 잡고 소도 잡고 하는 게 이 성막뜰입니다. 지금은 우리가 교회를 편하게 오고 하나님과 예수님과 만나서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들이 있었지만 아주 옛날 구약시대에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절차가 정말 까다로웠어요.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제사장밖에 없었어요. 나의 죄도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이게 정결함을 받을 수 있었고요. 그 당시는 그 아무도 이 성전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. 오직 제사장밖에 없었습니다. 지금은 우리가 편하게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래요. 그건 다 예수님 때문이라는 걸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우리 친구들 챕터 2에서 보도록 할게요. 안녕!